근데 우리는 삼면이 바다인데 마도로스들이 전 세계에서 몰려와. 근데 마도로스 호텔이 하나도 없어. 어, 마도로스들이 쉴 수 있고 거기서 운동도 할 수 있고 골프도 칠 수 있고 이런 호텔이 필요해. 매 쇳덩어리 안에서 그냥 몇 달씩 와, 오고 가는 마도로스들이 우리 부산과 인천에 많죠. 국내인들도 들어가서 놀지. 좋잖아. 그럼 마도로스 공원이 있어야 되는 거야. 인천에 가보니까 그게 뭐야 그게. 그 사람들이 특별히 혜택을 볼 수 있는 그런 게 해주면 좋잖아. 뭐 그냥 부자들 그저 뭐야 면세, 면세점만 바글바글하고. <laughs> 그래 안 그래. 그러니까 이 생각이 다른 거야. 그래서 내가 인천에 가서 할 때 참 인천 사람들 쳐다보니까 기가 막혀. <laughs> 알겠죠? 전신에 돈이 널려 있어.